지팡이 버릴 뻔. 어깨.목 통증, 벽만 있으면 집에서 끝. 안녕하세요. 오목처럼 편안한 건강 친구, 오목세상TV입니다. 혹시 어깨가 뭉치고 목이 뻣뻣해서 팔 들기 힘드셨나요? 걱정 마세요. 오늘은 집에 있는 벽만 있으면 딱 10초 만에 시원해지는 어깨.목 스트레칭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벽에 기대어 편안하게 따라하면 굳었던 어깨와 목이 스르륵 풀릴 거예요. 저와 함께 딱 30초만 투자해서 아픈 어깨목을 시원하게 풀어보세요. 오늘 배울 어깨.목 통증 잡는 특급 비법 3가지. 굽은 어깨 쫙, 벽 대고 가슴 활짝 펴기. 벽 모서리에 서서 한 팔을 벽에 대고 몸을 돌려요. 가슴이 시원하게 늘어나게 10초. 뻣뻣한 목이 부드럽게 벽 대고 고개 돌리기. 벽에 등 기대고 서서 고개를 천천히 옆으로 돌려요. 뻐근한 목이 부드러워져요. 10초. 팔 들기가 쉬워진다. 벽 밀고 어깨 쭉 늘리기. 벽에 손바닥 대고 허리 숙이며 어깨와 팔을 쭉 늘려주세요. 팔 올리기 훨씬 쉬워져요. 10초. 작은 도움말. 아프면 멈추세요. 매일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해요. 궁금한 건 댓글로. 오목세상TV 구독하고 어깨.목 통증 없는 활기찬 오목세상 함께 만들어요. 오목세상TV 구독 바로가기 여기를 눌러주세요.